오늘 본문은 예레미야 구 장 칠 절부터 십육 절입니다. 오늘 본문은 다가올 고난에 대해서 예레미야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예루살렘 땅은 황폐해질 것입니다. 행인이 끊기고 사막처럼 될 것입니다. 그렇게 된 이유는 유다 백성이 하나님의 율법을 지키지 않았고 또 하나님께 순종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오히려 그들을, 그들은 자신들의 고집대로 살고 또 이방신 바알을 따르며 살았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유다 백성을 사방으로 흩으시고 또 벌하고자 하셨습니다. 이것은 정의로운 하나님의 모습입니다. 본래 선하시고 정의로우신 하나님이시기에 죄악을 심판하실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나님은 죄악을 벌하지 않으실, 않을 수 없는 분이십니다. 그런데도 놀라운 것은 하나님께서 자신의 백성들을 심판하시는데 슬퍼하신다라는 점입니다. 십 절의 말씀에서 나는 산들을 보고 울며 탄식합니다. 슬픈 노래를 부릅니다. 이 구절은 예레미야 선지자의 독백이기도 하지만 동시에 하나님의 말씀이기도 합니다. 탄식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잘 생각해 보면 신이 피조물을 심판하면서 슬퍼한다는 것은 쉽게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슬퍼한다는 것은 한계가 있다는 것이고 연약하다라고 여겨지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반대로 하나님이 슬퍼하지 않으신다면 자신의 백성을 심판하시는데도 냉정하고 무정한 하나님이 됩니다. 그러니까 비인격적인 모습에 가깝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인격적이신 하나님이시기에 이스라엘 백성, 유다 백성을 끊임없이 기다려 오시면서 또한 오늘 말씀에서 슬퍼하셨습니다. 어, 우리들의 죄악들로 하나님께서 슬퍼하십니다. 우리의 우상 숭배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음으로 하나님께서 슬퍼하십니다. 그분께서 심판하시면서도 또 동시에 슬퍼하십니다. 음, 제가 어렸을 때를 돌아보면 그 잘못할 때가 있으면 저는 초등학교 삼 학년 때까지 아버지께 매를 맞았습니다. 한 번은 초등학교 이 학년 때인가 말도 없이 늦게까지 돌아다니다가 늦은 시간이 돼서야 집에 돌아왔습니다. 그날 아주 크게 혼났습니다. 그런데 아버지께서 혼내시면서도 괴로워하시는 것 같았습니다. 그날 밤에는 할머니 옆에서 잠을 잤는데 다음 날에 할머니께서 말씀하시기를 영준아, 너 자는 동안에 아버지께서 오셔서 아픈 다리 만져주고 가셨다 라고 하셨습니다.
음, 제가 어려서 다 기억할 수는 없지만 어, 그때 아버지께서도 아파하신 것 같습니다. 슬퍼하셨고 괴로워하셨습니다. 음, 저는 그 뒤로는 어디로 오고 갈 때마다 정말 잘 이야기합니다. 그것은 매를 맞지 않으려고 그런 것도 있지만 부모님께 걱정을 끼쳐드리지 않으려고 애썼습니다. 어, 우리가 우리의 잘못 때문에 슬퍼하는 사람, 우리의 잘못 때문에 괴로워하는 사람이 있다면 우리는 달라질 것입니다. 나 때문에 슬퍼하는 그 사람을 위해서라도 달라질 것입니다. 그리고 그 사람 때문에, 아니, 저 때문에 슬퍼하는 그 사람이면 저는 그 사람 말이라면 정말 무겁게 여길 것 같습니다. 그런데 세상을 만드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두고 우리 때문에 슬퍼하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고 우상을 숭배하고 죄악을 따르고 우리의 고집대로 살고 순종하지 않으면 심판하시면서도 또 슬퍼하십니다. 괴로워하십니다. 나 때문에 슬퍼하는 사람이 있어도 달라지려고 하는데 하나님께서 나를 그렇게 아끼신다면 우리는 달라질 수 있습니다. 오늘은 정의의 하나님 속에 가려진 슬퍼하시는 하나님을 만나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스라엘 백성을 심판하시면서 또 괴로워하시고 슬퍼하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보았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죄악이 하나님의 슬픔으로 여겨집니다. 하나님의 슬픔으로 여겨진다고 성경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그 슬퍼하시는 하나님이 계시기에 우리가 하나님께로 돌아가기를 원하고 또 죄악으로부터 멀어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십시오. 그리고 저희 때문에 슬퍼하시는, 아파하시는 그 하나님을 만나는 오늘 하루의 은혜를 내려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